최근 르노가 유럽 시장에서 공개한 신형 전기 SUV 르노 포 이테크가 국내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독특한 레트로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무난한 성능 구성까지 외관을 보면 디자인이 독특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차량이 아니라 케이지엠이 놓친 감성을 제대로 다듬었다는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르노 포 이테크는 단순한 레트로풍이 아니라 르노의 일 세대 모델을 오마주한 디자인입니다. 전장 사천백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이십 밀리미터의 소형 에스유브이로 기아 이브이쓰리와 비슷한 체급입니다. 박시한 비율과 짧은 overhang, 그리고 사선형 그릴과 픽셀식 라이트로 디자인된 모습이며 에스유브이다운 블랙 범퍼와 교체가 가능한 high glossy parts의 모습까지 보이네요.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어 도시형 에스유브이지만 마치 지프의 랭글러나 클래식 미니카의 감성도 일부 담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실내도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Fabric roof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전동으로 오픈이 가능하며 상하단 이중 대시보드, 퀄팅 디자인, ambient light로 프랑스 감성이 물씬 느껴집니다. 또한 십 점 일 인치의 클러스터, 십 인치의 구글 내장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column식 기어로 넓어진 센터 콘솔로 보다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죠. 무엇보다 사백이십 리터 트렁크와 하단 보조 공간 삼십오 리터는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꽤나 인상적인 구성입니다. Powertrain 스펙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전륜 싱글모터, 최고 출력 백사십팔 마력, 제로백 팔 점 오 초, 오십 킬로와트 엔엠씨 배터리와 heat pump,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사백일 킬로미터이며 국내 인증 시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완속 십일 킬로와트, 급속 백 킬로와트 충전이 지원되며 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 시 약 삼십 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일 tier급의 퍼포먼스는 아니지만 일상으로 주행하기에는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며 서스펜션은 multi-link와 에이디에이에스도 adaptive cruise와 stop and go 등 실속 있는 부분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유럽 기준으로 약 삼만 유로이며 국내로 환산할 경우 사천오백만 원 전후의 가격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르노코리아의 수입차 확대 전략을 고려한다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이 출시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입니다. 특히나 케이지엠, 토레스 이브이엑스가 놓친 레트로한 감성을 르노가 정조준했다는 분석도 설득력을 얻고 있고요. 르노 포 이테크는 클래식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감성적인 전기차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전기차 시장이 점점 비슷한 디자인과 스펙으로 획일화되고 있는 가운데 르노의 이 같은 시도는 분명히 꽤나 신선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향후 국내 정식으로 출시된다면 디자인에 감성을 더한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르노 사 E-Tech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